네, 안녕하세요. 달당크당입니다. 오늘은 체리 과수원 면세사업자 등록을 하기 위한 그 첫 번째 단계로 토지 임대차 계약에 대해 좋은 정보 공유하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지금은 토지 임대차 계약을 하기 위해 장인어른과 함께 한국농어촌공사를 방문하였는데요. 제가 개인 간 임대차 계약을 안하고 농어촌공사를 방문한 이유는 최근에 법이 바뀌어서입니다. 농지 소유자가 농지 취득을 1996년 이전에 하거나 상속으로 취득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농어촌공사에서 임대차 계약을 진행해야 하는데요. 방문하시기 전에 꼭 체크해 봐야 하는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농작물 재배를 확인할 수 있는 시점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벼농사나 밭농사를 하는데 한겨울에 작물이 안 보일 때 신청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1000제곱미터 이상의 경작지를 대상으로 신청해야 하고, 세 번째로는 신청하는 농지의 논둑 및 그물망 등 경계가 명확해야 합니다. 경계가 없거나 임대하고자 하는 작물이 다른 필지로 넘어가 있다면 토지 분할을 통해 경계를 분명히 한 후 임대차 계약을 해야 합니다. 이제 이 모든 것들이 검토가 되었다면 농어촌공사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먼저 농지 소유주가 준비해야 하는 사항은 도장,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임대차 계약할 필지별 등기부등본. 이때 등기부등본은 등기소 또는 가까운 읍면동사무소의 무인발급기에서 발급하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부동산 종합증명서가 필요하고, 가족간 계약 시에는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임차인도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도장 이렇게 필요하고요. 경영체 등록 확인서도 필요한데요. 경영체 등록 확인서는 아직 경영체 등록 전이기 때문에 경영체 등록 완료 후 제출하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차인에게도 가족 간 거래 시 가족관계 증명서가 필요한데 농지 소유자와 가족관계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발급받아야 합니다. 어휴, 이것저것 준비해야 할 사항이 많죠. 그래도 빠꾸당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준비하셔서 한 번에 진행하세요. 다시 오기 힘들어요. 이제 모두 준비가 되었으니 들어가서 임대차 계약 완료하고 나오겠습니다. 네, 임대차 계약 모두 완료하고 나왔습니다. 저희는 가족 간 거래로 농지 임대료가 발생하지 않는 사용대차 계약을 하였는데요. 이제 임대계약도 완료되었기에 내일은 농지가 위치한 관할 면사무소에 방문하여서 농지대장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